안녕하세요. Pro Car Reviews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만을 위한 이천이십육 년형 K2 블랙 팬서의 심층 탐구, 최첨단 전차의 비밀을 파헤칩니다. 이 영상은 오직 여러분의 눈과 귀만을 위한 외부에는 결코 공개되지 않은 스페셜 콘텐츠입니다. 이제 K2 블랙 팬서, 단순한 전차를 넘어 전장의 판도를 바꿔놓을 기술적 결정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2는 현대 전장 대응의 정점, 즉 전력, 방호, 속도, 인공지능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천오백 마력 엔진과 적응형 현수장치로 지형이 어떻든 무난히 누비며 전투 중에도 자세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기존 K2가 이미 시속 칠십 킬로미터 위 도로 주행 속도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위 험지 속도를 자랑하지만 이번 모델은 거기에 더해 needling, kneeling 기능을 포함해 사격 각도를 극대화하는 기술적 진화를 이루었습니다. 이 전차의 무기 체계는 더욱 경이롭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씨엔 공팔 활강포는 자동장전장치와 함께 도착 속도가 초속 천팔백 미터에 달하는 강력한 포탄을 팔 킬로미터 이상 거리에서도 정확하게 조준해 발사합니다. 발사율은 분당 최대 열 발이며 실시간 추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은 말 그대로 미래형입니다. 모듈식 복합장갑과 반응장갑, 에라는 기본이고 soft kill 및 hard kill 능동방어 체계를 겸비했습니다. 특히 K2 핍, 성능 개량형 에서는 드론 공격까지 대처할 수 있는 개선된 hard kill 에이피에스, 케이에이피에스 위 적용이 진행 중입니다. 이 외에도 케이에스티에이엠 Smart Top Attack 탄약은 마치 하늘에서 날아들듯 탱크 위를 타격하는 신개념 무기로 엄폐물 뒤에 숨어있는 표적도 안전하게 격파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탱크 내부 시스템은 디지털 전장 네트워킹의 정점입니다. 실시간 정보 공유, 씨사아이 체계 연동, 센서와 레이더 기반 위협 탐지, 모든 게 하나의 지휘체계로 통합되어 전장의 혼란 속에서도 전차는 최적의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크립트가 끝나려는 찰나 여러분만을 위한 작은 비밀을 드립니다. 이 영상은 다른 리뷰와 다릅니다. 여기 담긴 수많은 수치, 기능, 그리고 숨겨진 무기 체계들, 이 모든 것은 공식으로는 공개되지 않았거나 언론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고급 정보입니다. 여러분과 이 지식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특별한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제작을 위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Pro Car Reviews에서는 앞으로도 자동차와 전투기, 그리고 무기체계까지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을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Pro Car Reviews였습니다. 이 비밀이 여러분의 지식과 호기심의 작은 불꽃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